도박과 유흥의 도시라 불리는 마카오. 동양의 라스베이거스는 어떤 모습일까? 시내 중심부로 들어오니 눈 돌리는 곳마다 카지노다. 현재는 이 작은 도시에 카지노가 40여 개나 된다. 영국령이던 홍콩이 무역의 중심지로 떠오르자 주도권을 뺏긴 포르투갈은 1850년대 카지노를 합법화하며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그중 가장 유명하다는 곳을 찾아가 봤다. 화려한 천장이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데 로비 정면엔 접근이 금지된 전시품이 있다. 218캐럿 다이아몬드다. 정말 주먹만하다. 영화 도둑들에 등장했던 그 다이아몬드의 실제 모델이란다. 이 어마어마한 물건의 주인은 스탠리 호라는 인물이다. 마카오의 황제라 불리는 카지노 재벌로 포르투갈로부터 40년간 카지노 독점 운영권을 따내며 오늘날의 카지노 산업을 이끈 인물이다. 사망 당시 재산은 자그마치 8조 원. 호텔 로비에 전시된 소장품을 보며 그의 재력에 또 한 번 놀랐다. 중국 만리장성을 조각한 이 작품은 매머드 상아로 만들었다. 마카오의 낮은 포르투갈이 지배하지만 밤은 스탠리 호가 지배한다. 마카오에서 돈을 쓰면 50%는 스탠리에게 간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 그가 사망한 지금도 마카오 카지노의 절반은 이 집안 소유다. 출구를 찾기 어렵게 만든 것도 그의 아이디어다. 작은 미로 같다. 커다란 원형으로 된 로비를 한참 헤매다 보니 다시 카지노가 나타난다. 출구가 없는 도박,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 카지노에서 돈을 잃은 사람들이 찾아가는 곳이 있다. 카지노 주변 곳곳에 박쥐 모양의 간판이 즐비한데 바로 전당포다. 박쥐와 복을 뜻하는 한자의 소리가 같아 복이 들어오라는 의미로 박쥐 모양을 쓴다고 한다. 집집마다 간판엔 불법 카드 대출을 해준다는 글이 써있다.
이런 전당포는 대부분 금은방을 겸하는데 신용카드로 시계나 귀금속을 구입한 뒤 다시 전당포에 맡기고 돈을 빌리게 된다. 가품은 일절 거래하지 않는다. 공무원들이 수시로 단속을 다닐 정도란다. 이곳에 주로 맡기는 물건은 명품 시계인데 주인이 찾아가지 못한 시계가 얼핏 봐도 수백 개가 넘는 듯하다. 전 세계 중고 명품 시계의 절반은 마카오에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돌고 도는 게 인생이라지만 이곳에 물건을 전당하고 돌아섰을 사람을 생각하니 왠지 서글프다.
所以我问你，这个是，比方说本来是
这个是新款的二手，最新款的二手，原价人民币30多万，差不多40万。
哦，新款的二手40万左右，
对，这个是我们回收回来的，就是二手的价格。对，我们报的，这个澳门地区没有卖假货的，装修好了。
是差不多多少？
마카오 전체 카지노의 한 해 매출이 40조 원이 넘다 보니 300여 개가 넘는 전당포도 호황을 이뤘다. 이런 전당포의 역사를 보존한 곳이 있어 찾아갔다. 전당포 전시관이다. 1917년 문을 열어 실제 영업을 했던 곳으로 도난을 대비한 쇠창살이 앞을 가로막는다. 2중, 3중의 보안 장치들은 마치 감옥을 연상시킬 정도다.
好像这边德长鸭这边的话，有超过100年历史了哈。在那个19世纪中期，1847年，澳门这边的赌场就合法化，哈，所以的当铺的需求就比较多一点哈，所以在这边就慢慢就兴起了那个典当业。
전당업자는 야박했다. 실제 물건값의 20%만 쳐줬다고 한다. 하지만 이용하는 사람은 그마저도 절박했을 것이다.
我们看到一些字的话，很多时候是跟我们本来的字是有点不一样的，好像这边有一个票贩出行，就因为这些好像符号的，很多人不懂。
갑자기 가이드가 재밌는 것을 알려주겠다며 손님이 서는 자리로 간다.
好，从这边我们看到这边是比从典当人来说的话，这边是比较低一点的哈，所以我们举高的时候就放手拿那个典当品放上来，所以感觉到就是说要那个什么要奉献一样比较高的，所以地位感觉上面就比较低一点的。有时候那个什么那个当铺给我们的价格可能是比较低的，也会接受。
맡긴 물건은 6개월 내에 찾아가지 않으면 전당포 소유가 된다. 창고는 철저하게 관리됐다. 좁은 공간을 두고 건물이 떨어져 있는데 한 지붕 두 건물인 셈이다.
好，这个巷子的话就是用来防火的哈，所以可以跟前面那个当铺是分开，分开的话后面就是一个还有这边墙壁的话就是比较是石头啊，比较安全很多的哈。下面这层整天都是石头。
창고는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외부에서는 열 수 없고 내부에서만 열고 나갈 수 있게 했다. 창고 안을 24시간 누군가가 지키고 있었다는 말이다. 도박의 합법화는 3층짜리 창고가 꽉 채워질 만큼 마카오 전당업 최대 호황기를 누리게 했다.
然后慢慢的，其实因为那个我们经济发展要靠赌业嘛，所以也有帮那个什么那个典当业也有帮助一些很多的赌。但是近期过去那10年的话，因为我们那个什么银行那个国际发展资金流通就比较容易很多，所以在澳门的典当业慢慢的停滞下滑了。
마카오는 중국 주하이시와 경계를 두고 있다. 중국 본토와의 왕래는 비교적 자유롭지만 반드시 세관과 검문소를 통과해야 된다. 1999년 반환 이후 특별행정구로 구분되기 때문이다. 마카오 방문객의 80에서 90%는 중국인이다. 요즘엔 독특한 문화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넘쳐난다.
嗯，可以看到和内陆不太一样的风景、环境，还有一些人文文化。谢谢。
因为澳门有没有赌场啊，所以你们计划上有没有这个赌钱？
啊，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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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不赌不赌。
周边的海滩呀都挺漂亮，没必要非得去赌场去玩一下。
카지노나 호텔 등 일자리를 찾아오는 젊은이도 많다. 마카오의 실업률은 1에서 2%에 불과한 완전 고용 상태다.
而且我们澳门有相当多这种外地的劳务工作者，比如说他们在澳门工作，但是他们白天进来工作，晚上他们会出去住在珠海，所以珠海相对来说物价还是这个房价都是比较便宜的，所以他们就选择住在广东珠海。
출입국 사무소에서 시내까지는 무료 버스를 이용한다. 사실 이 버스들은 호텔에서 운영하는 셔틀버스인데 웬만한 호텔 버스는 다 있기 때문에 시내 곳곳 목적지에 맞게 골라 타면 된다. 하루 종일 누구나 아무런 확인 절차 없이 이용할 수 있다. 마침 다음 목적지로 가는 버스가 있어 나도 이 버스를 이용하기로 했다. 지금 가는 곳은 요즘 마카오 필수 코스로 떠오른 곳이다. 매립지인 코타이는 최신식 호텔뿐만 아니라 이벤트 등 각종 볼거리가 넘치는 지역이다. 코타이에서 내려 가장 먼저 본 것은 바로 에펠탑이다. 마카오에서 보는 에펠탑이라니 파리의 상징을 정확히 2분의 1 크기로 마카오에 옮겨놨다. 바로 옆엔 개선문까지 완벽하게 재현했다. 모형이지만 진귀한 이 풍경 덕에 여기저기 사진을 찍는 이들로 이곳은 항상 북적인다.